안녕하십니까, 김영환입니다. 존경하는 일산 서구 주민 여러분, 이채양명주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? 이태원 참사, 채상병 사망사건과 도피대사, 휘어진 양평고속도로, 명품백, 주가조작 의혹, 민주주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이런 초유의 사건들을 우리 국민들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. 경제는 또 어떻습니까? 초부자 감세, 재정 파탄, 알앤디 예산 삭감, 수출과 경제 성장률 감소, 대중국 무역수지 삼십일 년 만에 적자, 고물가, 고금리, 실질 임금 하락 등 윤석열 정부 들어 경제와 민생이, 민생이 폭망하고 있습니다. 존경하는 일산 서구 주민 여러분, 이번 사월 십일은 무너진 민주주의와 파탄난 민생과 경제 심판하는 날입니다. 못 살겠다는 말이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김영환입니다.